간당당한 거.
그다음에 고추, 청양고추, 그다음에 마늘 준비되고요.
양념은 무조건 똑같아요. 간장, 올리고당, 미림이에요. 이게 좀 쩍쩍 붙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띄셔야 돼요. 이렇게 술술, 이렇게 훌훌 털어주시면서 채 썰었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이게 고추씨 기름이에요. 묻혀주셔야 돼요. 이렇게. 색깔 보시죠? 예뻐요. 마늘 기름 내는 거 1번이에요. 양념은 간장, 그 다음에 미림, 올리고당까지. 그대로 쏘로 이렇게 했을 때 남과 북이 갈라지면 돼. 이렇게 쫙쫙. 불을 팍 줄이고, 이거는 아주 실채는 어마무시하게 약한 불에서 하셔야 돼요. 여기다가 두시는 거야. 이렇게. 이렇게 이렇게 풀어가면서 젓가락으로 이렇게 파마머리가 거의 다 됐을 때 홍고추랑 청양고추를 넣어주시면 돼요. 반찬이니까 많이 안 넣어요. 반 숟갈.